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열왕기하 2장 엘리야의 승천과 엘리사의 사역. 사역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오늘 그냥 한 장 정도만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오늘 동요 부르기도 있는 날이고 해서 짧게 끝내려고 하다 보니까 내용을 길게 잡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녹화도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앞에 그림은 숄로모 카츠라는 사람인데 화가입니다. 이분이 그 폴란드 유태인이에요. 이제 그분이 이제 지금 엘리야의 승천이라는 그림을 이렇게 그린 겁니다. 지금 이렇게 쭉 보면은 제 얼굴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엘리사는 한쪽 다리는 바닥에다 이렇게 대고 있고 한쪽 다리는 들고 있고요. 엘리야는 완전히 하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갈 때 불마차를 타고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불마차가 앞에 있어서 엘리사하고 엘리야를 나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엘리야는 어떻게 올라가느냐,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다. 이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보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의 옷가지를 한쪽을 잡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쭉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한쪽 다리는 들고 있고 한쪽 다리는 땅에 딛고 있다. 이 사람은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사람이다. 예언자니까. 근데 엘리야는 하늘로 완전히 불려 올림을 받았다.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가 됐다. 이제 올라갔다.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그것이 바람을 타고 올라갔다. 하나님은 늘 바람과 함께 있다. 그 옆에서 이제 불마차가 옆에 있는 그 형상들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내용을 한번 쭉 보면 엘리야에서 엘리야가 아니라 엘리사죠. 엘리사로 그 지도력이 옮겨가는 것은 모세에서 여호수아에게로 지도력이 옮겨가는 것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지도력이 옮아가는 거죠, 양쪽에서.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선택받았듯이 엘리사도 선택을 받고 모세가 죽을 때 나이가 120살이었으나 그의 눈은 빛을 잃지 않고 기력이 정정했다. 모세는 굉장히 정정했던 사람이었다. 마찬가지로 엘리야도 한참 때 올라갔습니다. 이 사람이 정점에 있을 때 올라갔어요. 그냥 뭐 다 이제는 뭐 힘을 못 써가지고 어찌할 수 없을 때 올라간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바알의 선지자 완전히 그냥 아세라 선지자 완전히 다 물리치고, 그렇죠. 그때 막 바로 그 전장에서도 산 위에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밑에서 아하이야의 그 왕의 신하들이 와가지고 데려가려니까 그 사람들도 그냥 다 그 위험에 다 죽고. 그러니까 이게 한참 때 이 사람 들려 올라갔다는 거예요. 모세도 역시 마찬가지로 죽기 바로 직전까지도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모세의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듯이 엘리야도 정점에서 하늘로 들려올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해요. 여기서도 이제 엘리사의 제자들이 엘리야가 혹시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기 때문에 하늘로 올라가다가 중간에 어디 떨어지지 않았을까? 그래갖고 한번 그의 시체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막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찾아봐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도 아이 뭐 그러면서 막 찾아가다 보니까 없어갖고 다시 엘리사한테 돌아왔습니다. 그래갖고 찾아보더니 찾아봐도 없던데요. 딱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봐도 소용없다 그러지 않았느냐, 왜 자꾸 말 안 듣느냐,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모세의 무덤이 어디에 있었는지 알지 못하듯이 엘리야도 정점에서 하늘로 들려올림을 받아서 그도 어디 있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 역시 어디로 갔었는지 알지 못했고요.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의 성격 차이 또한 분명합니다. 이게 보면 하나님이 막 이제 백성들한테 노하죠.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우리가 한번 이제 성경 공부 때 얘기를 했었지만 대부분 어떤 그때 당시에 우상을 만들 때 소의 형상을 가진 존재로 이렇게 만듭니다. 소의 존재를 만들어요. 그 이유가 되는 건 뭐냐면 그 소가 굉장히 밀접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밀접했던 그러한 생물, 자기 자신한테 가장 혜택을 주는 그러한 생물을 신처럼 이렇게 섬기고 있었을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어떤 금을 다 수집을 해가지고 밑에다가 이제 금송아지를 만드니까 모세가 쭉 내려와서 보니까 난리가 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막 그 뭡니까, 십계명 돌판 다 깨고 니들이 이거 받을 자격 있느냐, 그래갖고 그냥 난리를 한번 피우죠. 사람들도 많이 죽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주 분기가 탱천하셔가지고 나 얘네들 가만 안 내비두겠다. 얘네들 그냥 싸그리 다 광야에서 멸종을 시키고 너로부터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간청을 하죠. 제발 제발 거두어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럼 나중에 어떻게 얘기하겠느냐. 저쪽 바로한테 끌고 와가지고 사막 한복판으로 데려와가지고 결국은 몰살시키려고 뭡니까, 그 사람들을 출애굽시킨 거냐. 이게 세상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거의 뭐 겨우겨우 하나님을 말리죠. 자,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보면 희랍적인 어떤 하나님의 모습, 우리가 이야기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모습과는 굉장히 좀 거리가 있죠. 예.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것도 몰라가지고 데리고 왔냐 그러면 그렇게 화나가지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모세한테 설득당해갖고 바뀌고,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통일적인 하나님의 모습을 어느 한 군데를 가지고 우리가 성경을 전체를 얘기할 수 없잖아요. 바로 그 모습 안에서는 인간과 굉장히 친근하게 연결되어 있는, 서로 대화하고 충분히 수용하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있죠. 마치 왕과 같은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여튼 간에 모세는 철저하게 사람들 편에 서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설득하기도 하면서 막 그런 위치에 서는데, 엘리야 같은 경우에는 짤없지 않습니까? 짤없다 그러면 또 이상하죠. 예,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하고 싸워가지고 이긴 다음에 그냥 싸그리 다 몰살을 시키죠. 그리고 엘리야는 끊임없이 혼자 있으려고 합니다. 뭐 산 위에 혼자 있고, 그 굴 속에 혼자 들어가 있고, 좀 있다가 엘리사하고도 딱 걸어가다가 자꾸 나는 혼자가 있으려고 그러고, 이 사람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분명하게 자기 자신의 의사표현을 했던 사람이고, 굉장히 그러니까 옆에 있으면 위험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모세는 굉장히 사이에서 설득을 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철저하게 여기서는 엘리야는 율법 안에 서면서 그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었다. 그리고 내면과 외면의 삶이 정직하게 하나로 일치시키려는 사람이었다. 이런 형태의 성격을 가진 사람. 모세는 갈등도 많이 하고 말이지. 아픔도 많이 겪고 말이죠. 이런 지도력의 사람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자의 모습과 제사장의 모습 양쪽의 모습을 이게 보여주면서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서 이제 두 사람의 모습들이 한번 나타나죠. 근데 여하튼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성격 차이도 분명하지만 모세와 닮아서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와 같이 누굽니까? 엘리야와 누구의 관계예요? 엘리사의 관계도 그렇게 유지가 되면서 나중에 결국은 엘리사한테로 지도력이 옮아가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열왕기하 2장 1절에 한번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조금 아까 봤었던 그 얘기예요. 주님께서 엘리야를 어디로 데려갔다 했어요? 회오리 바람에 실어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때가 되니. 그러니까 이제 하늘로 올라갔다. 그럼 또 우리가 이런 표현들을 쓸 수 있죠. 어떤 죽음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 성경상에도 보면 엘리야가 죽었다라는 표현을 쓰진 않지 않습니까? 데리고 가요. 여하튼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있는 영역으로 데리고 가기 때문에 인간과는 갈라지죠. 그래서 엘리야가 엘리사를 데리고 길갈을 떠나요. 처음에 길갈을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혼자 있겠다 그럽니다. 2절에 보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가야 한다. 그러나 너는 여기에 남아있거라. 그러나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엘리사는 아직까지도 하나님께 이렇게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엘리야만 붙들고 있는 겁니다. 성경책에서도 굉장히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바울이 너희들은 나를 본받으라 그러죠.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사람의 본받는 사람의 모습, 어떤 그런 전형의 모습이 앞에 나타나 있어요. 그 사람을 본받으면서 따라가다가 나중엔 그 청출어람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청출어람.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도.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엘리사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는데 아직까지 엘리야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는 어떻게 얘기해요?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베델로 간다 그러잖아요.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도 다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신앙생활 하는 거죠. 주님께서 바라는 대로, 말씀이 전하는 대로 그렇게 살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게 세 번 얘기해요. 항상 세 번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한번 성경책을 봤듯이 그 위에 이제 열왕기 하죠. 1장 모습을 보면 아하이야가 병이 들어가지고 누구한테 갑니까? 바알세붑한테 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때 난리가 나죠. 그래갖고 다시 엘리야한테 50부장을 데리고 딱 가는데, 50명을 데리고 이제 50부장이 가는데 엘리야가 혼자 딱 앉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이 워명이요, 빨리 데려오시오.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면 너희들 불로 태워 죽일 거다 그래갖고 다 죽죠. 그렇게 두 번 죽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이렇게 다가왔을 때 그 사람이 밑에 있는 50부장이 아니 벌써 100명이나 죽이지 않았습니까? 살려주십시오라고 자기를 낮추었을 때 엘리야가 내려갔다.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렇게 그런 얘기에 따라 가지고 엘리야가 혼자 있기를 좋아하면서 세 번에 걸쳐서 얘기하는데, 여기서도 <clears throat> 뭡니까? 세 번에 걸쳐서 또 얘기해요. 세 번에 걸쳐서 나 홀로 가야 된다. 그러니까 엘리사도 나는 계속 스승님과 같이 가겠습니다. 이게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에 가야, 똑같이 주님의 분부대로 얘기하죠. 근데 여기서 또 위치가 바뀝니다. 어디로 갑니까? 여리고로 갑니다. 주님의 분부대로 어디로 갑니까? 처음에는 베델로 간다. 그 다음에 여리고로 간다. 그 다음에 이제 요단강을 건넙니다. 주님의 분부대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주님의 분부대로 움직이면서 살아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리로 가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면 저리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주님의 분부대로라는 것보다도 저의 생각대로 가기를 좀 원하죠. 내가 생각대로 가면 이 길이 편한 것 같은데, 이 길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라는 게 과연 어떤 걸까요? 예언자의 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길이잖아요. 뭐 이제 엘리야도 막 부침을 많이 걷죠. 나 이제 죽고 싶다. 바알 선지자들이 이제 다 이긴 다음에는 자기가 다 승리할 줄 알았는데 자기 쫓겨가지고 완전히 자기 실패해가지고 사막 한복판까지 도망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만 죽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빵과 물을 주시면서 일어나서 걸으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어디로 끌고 갑니까? 호렙으로 끌고 가요. 40주야를 걷고 호렙으로 끌고 가요. 근데 끌고 가실 때 따라가야 되는 거죠. 옛날에 함석헌 선생도 자기 인생을 보니까 하나님한테 이게 치여가지고 살았던 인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우리가 항상 선한 길로 가요. 선한 길로 가려고 노력을 해요. 그런데 내가 무엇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요. 다 내려놔요. 그럴 수도 있지 저럴 수도 있지 하면서 다 내려놔요. 그러면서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일이 되어져 나가는 방향대로 가면 됩니다. 근데 자꾸 안 그러죠. 그러니까 자꾸 이제 뭐 이 꼼수 저 꼼수 되다 보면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여하튼간에 그래요. 주님의 분부대로 여리고로 가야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심과 스승님께서 살아계심을 맹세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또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제 또 이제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하죠. 이제 한번 엘리야가 엘리사가 또 한번 얘기합니다. 나는 주님의 분부대로 어떻게 해요? 요단강을 건너야 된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나는 가야 되는 거예요. 강을 건너야 되는, 나는 떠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그렇죠? 요단강을 건너서 가는 거잖아요. 나중에 요단강을 건너서 팔레스틴 쪽으로 지금 나오는 겁니다. 쭉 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너는 여기 남아있거라. 그런데 엘리사는 요단강 건너서까지 갑니다. 죽음 바로 직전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쪽 발은 땅에 대고 한쪽 발은 하늘에다가 붙들면서 엘리야를 붙들고 가려고 그래요. 근데 엘리야만 올라가고 자기는 못 올라가잖아요. 원래 그러게 돼 있어요. 만약에 죽는다 그러면 죽는 사람만 가지 내가 어떻게 따라갑니까? 우리가 갈 수 있는데 따라가는 데는 한정이 있습니다. 죽는 사람은 혼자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선 죽음이다라고까지 얘기는 안 했지만 갈라놓는 것까지는 얘기하잖아요. 그럴 때 혼자 가는 길은 혼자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는 그 길로 가야 되잖아요. 누구 데려갑니까? 옛날에 왕들은 그것도 무서워가지고 순장이다 하고 사람들 잔뜩 같이 죽여놨는데 뭐 그게 진짜 데리고 가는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끝까지 엘리사는 주님께서 살아계신 거와 스승께서 살아계신 걸 두고 맹세합니다. 나는 결코 스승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고, 예, 그 두 사람이 함께 길을 떠나죠. 자, 그러면서 예언자 수련생들 가운데 50명이, 50명입니다. 아까 59장 얘기할 때 59장, 59장 따로 갔었잖아요. 예, 그렇게 50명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계속 같은 숫자로 떨어집니다. 지금 50명이 같이 갔다가 요단강까지는 못 건너가요. 강까지 건너간 사람은 누가 유일합니까? 엘리사가 유일해요. 예. 수제자만 가는 겁니다. 예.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누가 끝까지 남아 있었어요? 오히려 막달라 마리아. 예. 때로는 요한이 나타나기도 하고 나타나지 않기도 합니다. 오히려 항상 거의 곁에 있었던 사람 막달라 마리아. 오히려 여성이 수제자였어요. 그런데 따라 죽지는 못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일 처음 본 사람도 막달라 마리아예요. 희한합니다. 예, 오히려 그때 그 고대의 스승 중에서 그렇게 여성을 높이는 사람은 없었는데 예수님만이 유일하게 여성을 높여주세요. 그리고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을 섬기죠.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엘리사가 이제 그 위치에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와 엘리사가 요단 강가에서니 따르던 제자들은 멀찍이 멈춰섰다. 저 뒤에 있었다는 거예요. 요단강 저편에. 그러면서 어떻게 하느냐? 그때 엘리야가 자기 겉옷을 팍 말아. 그래가지고 그것으로 강물을 치니 물이 좌우로 갈라져요. 요단강가 건너갈 때 여호수아가 건너갈 때 어떻게 건너갑니까? 법궤를 메고 건너가죠. 예, 그것은 제사장의 그룹들이에요. 예언자들은 뭐예요? 옷으로 치는 겁니다. 겉옷 하나 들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이 누구예요? 예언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게 전형이에요. 그래서 물이 양바닥에 쫙 갈라져요. 그 다음에 밟으면서 요단강을 건너가죠. 하나님의 능력은 오로지 자기한테 가지고 있는 겉옷 하나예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서 가는 사람이에요. 예언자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어야 돼요. 예. 우리 옛날에 감리교 신학대학교 그 교가가 우리들은 예언자, 예언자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별로 예언자 같지가 않아. 겉옷 하나 들고도 만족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가지고 가는 바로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앞에 스승으로 있을 때 우리는 또 끝까지 따라가면서 엘리사와 같이 스승님의 <laughs> 옷을 붙어잡고 갈 거 아니에요. 예. 자, 그래서 두 사람이 어떤 바닥이에요? 마른 강바닥이라 그랬어요. 예, 옛날에도 법궤를 메고 갔었을 때 어떻게 갑니까? 마른 강바닥을 걸어가지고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단강 맞은쪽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했다. 주님께서 나를 데리고 가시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해주길 바라느냐. 지금 유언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만 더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스승님이 가지고 계신 능력을 제가 갑절로 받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때 엘리야가 대답을 합니다. 너 진짜 어려운 거 요구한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서 데리고 가는 것을 보면 내 소원이 이루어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너에게 그 능력이 있기 위해서는 너는 이제 하나님만 붙들어야 돼. 날 붙드는 게 아니라 내가 사라져야 돼. 그래서 예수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셨을 때 너희들은 그 능력을 가지고 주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듯이 주님의 능력을 가지고 갈 거야. 주님이 떠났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왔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도 자꾸 막 내 바지가락에 붙들고 있으려고 그러지만 너도 똑같이 하나님 붙들고 살아야 돼. 이제 그런 거죠. 내가 그래서 사라져야 너한테 그 능력이 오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불병거와 여기서 불말이 나타나서 그들 두 사람을 갈라놓더니 엘리야만 어디에요? 불병거 불마차에 싣고 올라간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회오리 바람에 싣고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회오리 바람으로 올라가니까 거기서 걔가 어디서 걔가 아니죠. 엘리야가 중간에 어디서 떨어졌을 거야 생각하면서 제자들이 찾는 거죠. 네, 그런 거죠. 네, 그런 얘기입니다. 거기서 주님의 천사가 뭐 여기서 이제 이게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제가 잘못 썼어요. 출애굽기 3장이에요. 출애굽기 3장. 왜 이제 불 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쭉 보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대부분 불과 바람으로 나타나시잖아요. 네. 불과 바람으로 나타나시는 이유가 뭘까요? 궁극성이에요. 우리의 몸은 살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몸이 따뜻해. 코로 이렇게 만져요. 숨을 쉬고 있어. 바람이 움직이고 따뜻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생명체를 살아 움직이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불과 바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나타나시는 겁니다. 근데 불과 바람의 근원 되신 하나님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엘리야가 떠나듯이 바람에 싣고 올라가지만 우리는 볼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과 바람이 많이 나타나는데 여기도 불꽃으로 그 얘기가 나타나잖아요. 모세 앞에. 그런데 저기 떨기나무는 불에 타서 막 사라져야 되는데 사라지지 않고, 그렇죠. 그냥 불만 탔다. 그 불은 죽이는 불이 아니라 살리는 불이라는 거죠. 네, 그런 얘기죠. 이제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이제 겉옷을 이제 막 엘리사가 뭐 스승이시여, 뭐 이스라엘의 군마시여 막 하는데 떠나잖아요. 그거 다 소용이 없죠. 그렇게 자기가 소리 질러봐야 자기 엘리야가 자기하고 같이 있으니까 그냥 아니. 그러니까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겉옷을 들고 와서 요단 강가에 섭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그 겉옷으로 강물을 치면서 엘리야의 주 하나님 주님께서는 어디 계십니까? 라고 외치면서 물을 치니까 물이 어떻게 돼요? 좌우로 갈라졌다. 엘리야가 쳤을 때 좌우로 갈라지듯이 엘리사가 치니까 이제 갈라졌다. 하나님께서 누구와 함께 계신 겁니까? 이제 엘리사와 함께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어디 계십니까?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도 이제 그렇게 묻는 거죠. 성서에 계신 모두의 하나님. 예를 들어서 뭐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이고. 우리는 성경 전체에 나타난 모두의 하나님이고 그들의 하나님은 곧 우리의 하나님이고. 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는 거잖아요. 말씀을 들고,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얘기예요.
자, 그렇게 쭉 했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제자들이 50명의 제자들이 공중에 이제 회오리 바람으로 <laughs> 올라갔으니까 어딘가 떨어질 거 아니냐. 바람 타고 갑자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사람이 바람을 타고 팍 날아갔는데 날아갔으면 어디 떨어져 <laughs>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선생님들 제자들이 10명이나 있고 우리 모두 힘 있는 사람이고, 우리들이 보내셔서 선생님의 스승님을 찾아보도록, 엘리야를 좀 찾아보도록 하십시오. 분명히 여기서 바람 타고 갔으니까 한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 거의 떨어졌을 겁니다. 주님의 영이 그를 들어다가 산이나 계곡에 내던졌을까 <laughs> 염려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보낼 필요가 없다. 이제 하나님께로 갔다. 그런 얘기죠. 그러다가 그들이 하도 성가시게 간청하니까 그래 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람 10명을 보내어 사흘 동안이나 찾아보았으나 엘리야를 발견하지 못하고 이렇게 여리고에 머물고 있는 엘리사에게 돌아갔어요. 자, 엘리사가 똑같이 이제 따라간 길에 역순으로 가죠. 요단강 건너가서 여리고로 갔다가 이제 베델로 가죠. 그래서 엘리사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희들에게 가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없다, 이제 사라졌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종 모세도 묻혔어요. 근데 어디에 묻혔는지 몰라. 주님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서 모압 땅 벨브올 맞은 쪽에 골짜기에 묻혔는데 오늘날까지 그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대. 이 말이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자꾸 나타나려고 그러면 안 돼. 죽어서 사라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죠? 여기서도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사라지잖아요. 겸손해서 사라져야 됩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안에서 어디에서 자꾸 나타내고 드러내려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사라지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라지기 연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자꾸 동상 세우고 뭐 세우고. 먼저 교회에서 보니까 무슨 뭐 어떤 분은 뭐 역사책 아무도 안 읽는 거 3권짜리를 만들게 했더라고. 사라지면서 그거 읽으면서 아, 그분이 그러셨지. 그래서 줄 알지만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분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사라지는 겁니다. 예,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사라지는 거예요. 사라졌을 때 사라지는 모든 모습이 안타까운 게 아니라 근사한 겁니다. 자기가 철저히 낮아지고 모든 사람이 오히려 내가 낮아짐으로 인해서 모두가 사는 것. 이런 것들이 멋진 거지. 그저 내가 뭘 했다고 날 드러내고 드러내봐야 뭐합니까? 보기 흉하지. 네, 그런 얘기요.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약간 좀 난해구가 있어서 좀 보겠습니다. 엘리사가 그걸로 가서 이제 거꾸로 역순이잖아요. 요단강 건넜다가 그 다음에 다시 여리고로 왔다가 이제 베델로 올라가서 이제 길갈로 갑니다. 베델로 올라갔는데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어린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서 놀립니다. 대머리야 꺼져라, <laughs> 대머리야 꺼져라, 대머리야 꺼져라. 근데 여기서 보면 애들이 막 놀려가지고 이제 여기서 엘리사는 돌아와서 그들을 보고 주의 이름으로 저주했더니 곧 두 마리 곰이 나와가지고 <laughs> 42명이나 된 아이들을 찢어 죽였다. 이게 얼마나 살벌한 얘기입니까? 이게 도대체 이걸 어떻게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놀리는 사람 저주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죽인다는 얘기입니까? 네, 안 되죠. 그렇게 읽으면. 네. 근데 이게 뭐냐면 어린아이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보니까 이게 같은 히브리어 단어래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나중에 엘리사의 종 게하시 얘기할 때 종이다 얘기할 때도 똑같이 같은 형태의 히브리어 단어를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 누군가의 사원들이에요. 게하시를 사원이라 그러잖아요. 일종의 종이에요. 예언자들의 종이야. 그들이 와가지고 대머리야 꺼져라. 그래갖고 우리가 엘리사의 모습을 보면 진짜 대머리인 줄 알아요. 대머리가 아니죠. 이거는 누구를 경멸하면서 부르는 소리입니다. 엘리야다 그러면 엘리야도 머리가 길고 털이 북실했다 그랬잖아요. 일종의 나실인의 뜻이에요. 나실인은 뭐냐? 하나님한테 서원해갖고 머리에도 삭도를 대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이 예언자의 모습이었고 지금 엘리사도 사실 그랬을 거예요. 엘리사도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는 사실은 너는 가짜 머리다. 너는 그거 가짜다. 너는 가짜니까 가짜야 도망가. 가짜야. 너는 가짜 예언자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누군가의 진짜 가짜 예언자의 걔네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엘리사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람이었잖아요. 엘리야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는데 그들을 가지고 노래하고 욕하고, 즉 하나님의 사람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게 뭡니까? 성령을 거역하는 거죠. 성령을 모독하는 겁니다. 네, 성령의 사람을 모욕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42명, 6, 7이 40이에요. 또 7의 완전수에 하나가 모자른 6, 7이 42, 42명이나 되는. 그러니까 많은 그 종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다. 성령을 방해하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엘리사는 그곳을 떠나 갈멜산으로 갔다가 거기서 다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약간 다르죠. 길갈에서 갔다가 이제 다시 갈멜로 갑니다. 갈멜이 어떤 곳이에요? 불이 내린 곳이죠. 그쪽에 스승의 자취를 지금 쫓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스승의 자취를 역순으로 밟았다가 어디로 갑니까? 사마리아, 북이스라엘로 돌아갔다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좀 짧게 끝냈습니다. 보통 한 이 정도쯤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엘리사의 이야기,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해서 봤습니다. 이제는 엘리사의 시대가 열렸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 엘리사의 시대가 열렸고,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우리도 성경책을 읽으면서 계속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교회에 있는 어른들을 많이 따라가려고 그러고, 목회자도 그렇게 본받으려고 이야기하고, 성경의 말씀을 본받으려고 이야기하다가 나중에 누구에게 붙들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이제 엘리사의 사역, 이제 새로운 형태의 열왕기의 사역들, 왕들의 이야기들을 다음 3장, 4장 열왕기 하의 모습을 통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